어, 오늘은 가을이 깊어가는 오후에 거리에 나왔습니다. 상쾌한 기다림 금연버스 정류소, 상쾌한 기다림 금연버스 정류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수원시청에서 포스터를 붙인 모양입니다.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위에는 택시 승강장입니다. 이곳은 택시 스톱, 택시 승강장이 맞습니다. 네. 시청 공무원 여러분, 포스터를 버스 정류소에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택시 승강장입니다. 버스가 서지 않는 택시 승강장입니다. 이 포스터는 국민의 세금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 발전이 있습니다. 홍길동 집에 박문수 문패를 붙여서 되겠습니까? 오늘은 택시 승강장에서 아무렇게나 붙인 포스터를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감사합니다.